철원 학저수지 둘레길 4.5km와 동주최씨 망배단 쇼타임인 롱라이프. 반갑습니다. 당일 일정. 본 동영상은 여름에 촬영하였으나 햇빛이 누그러진 가을에 소개코자 하였습니다. 학이 많다 하여 학저수지라 불리는 이곳은 철새 도래지로도 유명한 곳으로 둘레길은 4.5km의 구간의 탐방로와 연결교량 1개소, 데크 및 돌망태, 전망정자, 안내판 등이 있습니다. 저수지 위로 설치된 데크를 걷는 코스라 편안하게 주변을 살펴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당일 코스는 학저수지 둘레길 탐방과 저수지의 초입에 있는 동주최씨 망배단 소개입니다. 인근에 도피안사가 위치해 있으니 함께 투어하시면 더 좋겠습니다.
동주최씨길? 여기를 한번 걸어볼까? 동주최씨. 예스공 최석재상 삼복문 향토무산 사오라. 아유, 뭐 들어갈 순 없네. 자, 아, 저런 식으로, 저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다는 뜻이구나. 동주최씨. 아, 이 집안이 아주 그냥 대단한 집안 같습니다. 초록 개구리 산길, 학저수지에 대한 생태 탐방로네. 오케이. 아, 이게 학저수지구나. 이거 저수지 안쪽으로 들어가 봅니다. 오이, 뭐야? 물고기가 큰 것들이 그냥 점프를 하네. 들어보자. 초가 되게 많네. 어이구, 학이다. 학저수지니까 학이 있어야겠지요.
어휴, 학저수지가 꽤 넓네. 저쪽 끝에서부터 여기까지. 아이고, 뭐 농사 짓는 데서는 아주 캡이네. 수초 자라는 거 봐. 새소리만 들리네. <laughs> 학저수지 철수 조망대. 재두루미. 비가 여기 꽤 많이 오면은 여기 나름 괜찮겠다. 비 올 때 여기 걸어가면. 우후. 저쪽도 전부 다 저수지구나. 여기도 저수지인데 여기는 좀 높아갖고 물이 빠졌구만. 한적하네요. 아, 철원에도 산책을 나온 사람들이 있네. <laughs> 코로나 전국에 산책을 하는 사람이 있어. 저 앞은 최씨묘라는 곳이 있고, 괜찮다. 이렇게 한번 삥 돌아가면 저쪽 끝까지 이렇게 학저수지가 다 연결돼 갖고 한 바퀴 삥 돌아져 있네. 2.6km. 야, 저쪽 끝에까지 한 바퀴 삥 돌려져 있구나. 아유, 이쁜 꽃. 저수지 옆에 그 탐방로가 만들어져서 한 바퀴를 삥 돌 수가 있어요. 쭉 한번 가볼게요. 왼쪽에는 논이요 뚝방길, 오른쪽은 물이고. 좋네. 놀라지 말라고? 이미 놀랬네. <laughs> 한 바퀴 트레킹. 운동은 확실히 되겠어요.
시청하여 주셔서 성은이 만국하옵니다.